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어, 청연에서 디자인을 총괄하고 있는 박지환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디자인 총괄님, 네, 씨디오님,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
회사 구경 한번 시켜주세요.
네, 한번 저희 사무실 구경시켜 드릴게요.
네,
어, 저희 사무실은 지금 두 가지가 있어요. 두 가지 파트로 나누는데, 이쪽, 이쪽 같은 경우에는 저희 청소, 청연 앱에, 앱을 만들고 있는 프로덕트 분들이 근무하고 있는 곳인데요.
네,
여기는 저희가 수다도 떨고 뭐 간식도 먹는 라운지 공간이에요. 네.
네,
그리고 여기는 로고엘이 있고, 이쪽 공간은 보시면은 저희 청연 앱을 만들고 있는 개발자분, 그리고 기획자분, 디자이너분이 이 공간에서 일하고 있어요.
네, 네, 개발자분, 네, 네,
그래서 자리에서 모니터 보면서 계속 개발도 하고 디자인도 하고 기획도 하고 다 이쪽에서 함께 한데 모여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이쪽은 좀 더 다양한 직군이 있는데요. 음. 여기는 저희 간식 창고예요. 이렇게 음료, 네, 음료도 마시고 과일도 있고.
간식 창고.
저희 직원분들 중에 사과 농장 하시는 분이 있어갖고 이렇게 사과도 <laughs> 왔어요.
예. 오, 오,
그리고 어, 저희 커피 동아리가 있는데 커피 동아리에서 이렇게 원두도 직접 사갖고 직접 내려 먹고 그래요.
네. 아, 커피 동아리요.
네. <laughs> 그리고 여기는 이제는 주로 씨에스 하시는 분들, 직접 고객 응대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있고, 이쪽으로 좀 가시면은 저희 마케팅 담당해 주시는 분도 있고, 무슨 또 플러스샵이라고 저희 commerce 담당하시는 분들도 있고, 쪽은 총무랑 에이치알 쪽 이렇게 있어서 비프로덕트 직군들은 다 이쪽에서 일하고 있어요.
음, 음, 네네. 아, 아, 네. 네네.
자, 저 휴게 공간 한번 가볼까요?
여기는 조금 <laughs> 청소하는 데서 들어온데 직원분들 힘- 가끔 일하다가 피곤하면 여기서 좀 앉아서 수다 떨고 쉬거나, 네, 여기서 <laughs> 좀 열악하긴 한데 누우시기도 하고, 여기는 조금 프라이빗한 공간, 여기서 또 하기도 하고 그래요.
잠도 주무시기도 하는 거구나. 들어 누워서. 아, 네.
이렇게.
어, 네.
그리고 저기는 또 안마방이라고 안마의자가 있는 방이 숨어 있습니다.
아, 턱걸이 할 수 있는 것도 있네요.
네, 운동도 할 수 있고 요쪽이 뭐 그런 그런 공간이에요. 뭐 이런 것도 있고
아, 네. 안마 받다 주무시는 거 아니에요?
그럴 수 있죠. <laughs>
세 자녀를 키운 경험이 청소연구소 창업 결심에 어떤 영향을 미쳤습니까?
네. 아, 네. 사실 제가 창업을 하게 된 경, 그 가장 원인을 제공한 게 제가 아이를 셋 키웠다는 게 뭐 거의 백 퍼센트 이유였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아요. 지금 사실 제가 그 이제 카카오라는 큰 대기업에 다니고 있었는데 그때 어, 카카오 택시, 뭐 카카오 드라이버 이런 것들이 막 나오는데 이제 앱으로 이제 막 전환되는 시- 시기였어요. 이천십육 년도. 그때 제가 느낀 게, 아, 너무 세상이 이렇게 편리하게 정말 잘 변하고 있구나. 뭐 에어비앤비 미국에서는 뭐 우버 이런 것들 나오면서 생활의 불편을 이렇게 핸드폰, 모바일로 이렇게 쉽게 전환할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생기는데, 실제로 사실 아이들 키우면서 엄마들이 여전히 뭐 이모님 구한다든지 시터를 구하는 거는 너무 어렵잖아요. 그래서 이런 거를 좀 개선해보고 싶어서 회사에 그때 제안을 했었고, 그때 사실은 카카오에서 이 사업을 준비했었습니다.
네.
그러다가 제가 나와서 창업을 하게 됐는데, 그때 사실 뭐 다른 여러 뭐 회사에 좋은 인력들도 많았지만 굳이 제가 했을 때 잘 이제 뭐 어떻게 보면은 임원분들께서 어 바이를 해주신 게, 제가 아이를 셋 키우면서 이러이러한 어려움이 있었고, 예, 또 이거를 모바일 앱으로 이렇게 풀면 너무 좋을 것 같다.
네.
카카오라는 큰 플랫폼에서 풀면 좋을 것 같다는 얘기에 대해서 굉장히 설득력 있다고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좋았고, 저는 실제로 너무 경험이 많았었거든요. 왜냐면 어, 뭐 카페에서도 구해보고, 뭐 아니면 뭐 동네에서도 구해, 뭐 어디 그런 직업 속에서도 구해보고, 내 이모님 구하는 작업을 너무너무 오랫동안, 제가 왜냐면 워킹맘으로 일을 해야 되니까, 에, 아이들 맡기고 가사를 맡겨야 될 분들을 구해야 되니까.
이모님 구하시는 거요? 네. 네.
근데 사실 그 어느 것도 믿을 만한 곳이 없었고, 그 다음에 뭔가 프로세스들이 너무, 너무 어려웠어요.
네.
매번 똑같은 설명을 해야 되고, 그 오셔도 또 뭐 하루 이틀하고 안 하신다는 분들이 너무 많고, 그래서 제가 그 과정에 너무 지쳐서 막 그만둘까 이런 생각 너무 많이 했었고, 근데 아마 이 생, 이런 일들이 저뿐만 아니라 아이를 키우는 집은 어느 집이나 워킹맘들은 했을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아니 이렇게 사 차 산업 뭐 혁명 시대고 뭐 아이티 강국이라고 하는데 <laughs> 도대체 이러, 이모님 구하는 건 너무 후지고 회사조차 하나 없고 제대로 된 회사조차 없고 어떻게 이런, 이런 세상이 있지라는 생각을 계속 하다가 이 사업을 결심하게 된 거죠.
네네. <laughs> 네네네.
제가 쓸 수 있는 서비스를 만들겠다.
네.
그리고 내가 쓰고 내 주변에 이렇게 떳떳하게 자랑스럽게 소개할 수 있는, 내 후배들한테 소개할 수 있는 서비스를 만들겠다가 제 첫 번째 목표였어요. 네.
네.
그래서 그건 이룬 것 같아요. 네, 제 주변에서 거의 다 쓰시거든요.
네네. 아,
<laughs> 친구들이 너무 좋아하고, 네, 그리고 후배들도 어, 언니 덕분에 맡겨놓고, 예, 이모님, 매니저님한테 맡겨놓고 너무 편하게 하- 회사 다녀요.
<laughs> 아, 네.
이런 얘기를 들을 때마다 사실 되게 뿌듯해요.
육아와 일을 병행하던 시절 가장 힘들었던 돌봄 공백은 어떤 순간이었고 그 시기를 어떻게 버텨내셨는지 궁금합니다.
네. 저도 이제 아이들 키운 지 좀 오래되긴 했어요. 이제 애들이 다 컸으니까. 근데 그때 시절을 돌이켜 보면은, 어, 그때는 정말 애를, 사실 아이가 어려서 뭐 이제 초등학교 가기 전에는 일 분도 사실 애를 혼자 둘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항상 사실 누군가 있어야 된다는 게 너무 큰 부담이긴 하죠. 그래서 대부분 그때 우리나라에서는 뭐 친정 어머니 찬스를 쓴다든지 뭐 시부모님 찬스를 쓴다든지 이런 것도 있지만 또 많은 분들은 진짜 이렇게 외부 외주 업체를 써서 이렇게 뭐 도우미라든지 뭐 이모님을 쓰는 게 사실 일반적이긴 할 것 같아요. 근데 어, 최근에는 제가 알기로는 그런 이제 영 살부터 받아주는 어린이집도 많아지고, 그다음에 직장에서도 어린이집을 많이 해서 좀 그런 부분 많이 일부 해소가 되긴 했지만, 그래도 애들이 오- 집에 오면 그 순간부터 엄마는 일곱 시, 여덟 시에 돼야지 직장에서 집에 오는데, 그, 그 한 네 시부터 일곱 시까지는 봐줄 사람이 꼭 있어야 되거든요.
네. 어, 네네.
그래서, 어, 사실 제일 힘들 때는 이제 애들이 초등학교 일 학년 갔을 때라고도 많이 말해요. 그때는 너무 일찍 끝나요, 학교가. 예, 그래서 그때 많이 힘들고 점심을 먹어도 거의 열두 시 반이면 끝나요.
네. 점심을 안 먹죠.
예, 그래서 그때부터 뭐 아무리 태권도장 보내고 뭐 아무리 뺑뺑이 돌려도 일곱 시까지는 못 버티거든요, 애들이.
음, 네, 네, 네.
예, 저녁도 먹어야 되고. 그래서 이런 것도 상당히 힘든 일이고, 근데 제일 그 진짜 그 중에도 힘들었던 게 저는 도우미가 교체되는 시점이었어요. 네.
음,
그러니까 어- 어쨌든 제가 돈을 지불해서 도우미를 쓰겠다는 결심은 했고 그 체제를 시스템 딱 만들어놔서 잘 굴러가다가 어느 날 청천벽력같이 도우미 분이 저 그만둘래요.
네, 네. 어, 갑자기.
네, 갑자기. 근데 저 이, 이분 구하려고 뭐 카페 누구한테 소개받고 뭐 친구한테 소개받고 해서 너무 어렵게 구한 분인데 일 년 잘 다니시다가 저 그만둘래요 하는데 정말 그만두면 그냥 바로 안 오세요. 그런 분들은.
어, 네.
네.
그러면 저는 그 다음날 무조건 기약 없는 휴, 휴가를 써야 되는 거예요.
아, 음, 음,
회사는 너무 바쁜데, 남편도 뭐 바쁜데, 그, 그런 경우에 사실 지금 그때 생각해보면 부모님이 많이 도와주시긴 했는데 부모님이 지방에 계시거나 그런 경우도 많잖아요. 그러면은 진짜 힘들죠.
네,
그리고 또 하나는 아이가 아플 때.
음,
아이가 아플 때도 이제 사실 도움이 혼자서는 감당이 안 돼요. 병원도 가야 되고 애가 막 너무 아플 수도 있고 그러니까 그때는 엄마도 휴가를 써야 되죠.
네,
그래서 이런 경우 생각했을 때 저는 너무 참 음, 이런 그 국가적으로 이런 시스템이 좀 많이 아직도 부족하다고 생각하고, 저는 애가 셋이니까 얼마나 그런 일들이 막 허다하게 있었거든요, 사실은.
네, 네, 네.
그래서 웬만해서 아파서는 꿈쩍도 안 했어요, 사실 저는.
<laughs> 아드님만 셋이잖아요.
네. 네, 맞아요.
네.
예. 제가 다행히 그래도 성격이 좀 털털한 편이에요. 어떻게 보면은 이게 그냥 뭐 이렇게 뭐 예민하면 막 그런 게 너무 스트레스풀 할 텐데 뭐 애들 키우면서 그런 일들 있지 뭐라고 좀 그- 그냥 오히려 처음부터 애가 애가 많으니까 그냥 초월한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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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laughs>
그래서 뭐 저희 집에 온 딸만 하나 이렇게 예쁘게 키우는 친구들이 저희 집에 오면 깜짝 놀라더라고요.
네.
예, 그래서 뭐 애들이 막 땅바닥에 떨어지고 막 주워 먹고 이러면 저는 신경도 안 쓰거든요.
어,
근데 뭐 저거 먹어도 돼?
<laughs>
막 이러면서 아, 안 죽어. 막 <laughs> 저는 이렇게 키웠어요. 그냥 사실. 예, 되게 편하게 그냥.
아, 네네네.
그래서 애들이 뭐 저는 그렇게 하는 게 저도 성격이 안 버리고 애들도 성격이 안 버리는 길이다.
네. 네네네네.
<laughs> 그렇게 그냥 좀 편하게 키운 것 같아요. 네, 네.
어, 부모로서 아이 셋을, 아들 셋을 키우시면서 느낀 한국의 가사, 육아 환경에서 가장 먼저 바뀌어야 할 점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제일 아쉬웠던 게 제가 어린이집을 처음에 선택하고 어린이집을 가는 게 되게 어려웠어요. 왜냐면은 동네에 있던 어린이집이 항상 대기가 있었고요.
네,
그다음에 어, 엄마들이 제일 좋아하는 것은 사실 국공립 어린이집이거든요. 예, 지금도 아마 그럴 거예요.
네, 네, 네,
근데 왜냐하면 국공립이 싸기도 하지만 시설도 훨씬 좋고 선생님들도 훌륭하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국공립 어린이집 가고 싶지만 국공립 어린이집 대기가 어마어마해서 뭐 그- 진짜 우스, 우스갯소리가 아니라 아마 아기가 임신했을 때부터 그 대기를 걸어야 된다는 얘기가 있거든요.
네, 네. 어, 네, 네,
지금도. 예, 근데 그런 게 사실 저는 아니 출산율도 낮은데 왜 거기에 지원 많이 지원해서 더 국공립 어린이집 많지 않지라고 생각하지만 놀라운 사실은 어린이집이 폐업도 진짜 많이 해요.
네,
예, 그게 왜냐면 그러니까 수요 공급이 지역 단위에 잘 맞지 않은 것들도 있고 그 다음에 그 이제 너무 몰린 지역과 또 진짜 지방에는 아- 애가 없는 이런 것들이 잘 안 맞기 때문에 여전히 그걸 해소를 잘 못해서 어, 그리고 수익성이 안 맞는 것도 있겠죠.
네, 네, 음,
그 자체적으로 운영하시는 분들도 수익성이 맞아야 될 텐데, 그리고 뭐, 그 교사들의 처우도 되게 낮은 걸로 알고 있고, 그러니까 악순환이 되게 많이 되고 있더라고요.
네, 음,
아니, 진짜 제가 너무 애를 많이 낳으라고 하는 거와 너무 상반된 현황 아닌가? 그, 예, 실제로 애들 보낼 데도 없는데?
음, 음.
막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네네.
그러니까 그런 점들이 좀 저는 많이 아쉬웠고, 실제적으로는 기관이 많이 생겨야 된다.
음,
돌봄 기관이 많이 생겨야 되고, 집 옆에 정말 편의점 수준으로 있어야 된다.
음.
예, 그게 그리고 인구 분포나 아이들 분포에 맞춰서 굉장히 디테일하게 설계했으면 좋겠다.
네, 음, 네.
예, 이런 것들이 좀, 어, 맞아요.
수요를 잘 파악해서, 네,
수요 예측을 잘해서 수요가 많은 데는 좀 촘촘하게 그런 그 공립 어린이집이 생기고, 그래서 어린이집 정도는 저는 백 퍼센트 거의 나라에서 해야 되는 거 아닌가?
네.
이런 생각이 있어요.
음, 잘 다니시던 카카오를 나와서 청소연구소를 창업을 하셨는데요.
예. 네네.
청소연구소가 성장할 수 있었던 핵심 성공 요인은 무엇이라고 보십니까?
네, 저희 서비스가 사실 업계에서 어, 이런 비슷한 서비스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천십칠 년 일월에 이제 그 회사 설립하고 삼월부터 서비스를 시작했는데, 음, 그 당시에 저희가 가장 후발 서비스였어요.
아, 네.
네네. 그, 왜냐면 제가 이제 카카오에서도 준비를 하다가 나온 상태였기 때문에 그때도 이제 그런 플랫폼들이 좀 이렇게 여러 개가 있었는데, 딱 생각하니까 아니 이렇게 뒤늦게 선발주자도 아니고 후발주자인데 뭔가 굉장히 그 이 시장에서 빨리 선점할 수 있는 전략이 꼭 있어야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근데 제가 그때 뭐 여러 가지 있겠죠. 뭐 가격을 제- 제일 싸게 한다든지 뭐 아니면 뭐 어떤 방식으로도 할 수 있을 텐데, 제가 쓸 서비스라고 생각하니까 저는 타협이 안 되는 부분이 퀄리티였어요.
음, 음.
네. 왜냐면 제가 여기 회사에 나와 있을 동안에 저희 집에 모르는 낯선 분이 오셔서 서비스를 하는데, 저는 조금 더 비싸더라도 확실한 분이 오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음, 음, 음,
그러니까 가격은 아닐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고, 오히려 잘 트레이닝된 확실한 분, 그런 좋은 매니저님, 좋은 도우미가 많이 오는 게 제 생각에는 굉장히 가장 중요한 요소일 거라고 제가 유저 입장에 생각한 거죠.
네. 음,
예.
네, 네.
그래서 무조건 좋은 분을 많이 모셔와야 된다. 다른 데서 일하고 있어도 어, 여기가 더 좋네라고 느낄 수 있는 요소들이 있어야 된다.
음,
그러려면은 첫 번째는 돈을 많이 들여야 된다.
음,
예, 그거는 뭐 다, 당연한 거다. <laughs> 예.
네, 네.
그래서 돈을 우리가 정말 시급 뭐 돈 천 원이라도 더 드려야 된다.
음,
그래서 시급을 다 조사했더니 어, 거기서 저희가 조금 더 뭐 아주 많이 하면 또 가격이 너무 올라가니까 조금 더 높, 높이 해서 측정을 하고, 대신 저희가 수수료를 포기했어요, 좀.
네.
그래서 가격을 또 시장 가격보다 너무 높게 하면 안 되니까 가격은 조금 뭐 약간 같거나 조금 높게 하고 매니저님들 보수를 많이 드리자.
음, 네, 네. 음,
그래서 저희가 좀 중간 수수료를 좀 포기하더라도 그렇게 해서 차라리 넓게 많은 분들을 모시는 걸 목표로 해보자.
네. 음,
그래서 쿠폰도 많이 드리면서 이렇게 매니저님들을 많이 모셔드리려고 노력했고, 보수를 많이 드리는데 사실 그 이렇게 일을 하다 보면 어, 돈도 많이 주는 회사도 중요하지만 나를 잘 케어해주고 인정해주는 회사도 되게 중요하잖아요.
음.
예, 우리도 직장생활 다 해봐서 그 느낌을 안다는 것 제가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어, 사실 이, 지금 일하시는 분들은 대부분이 개인적으로 알아서 아름아름 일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시거나 아니면 신생 플랫폼에서 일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대부분의 약간 뭔가 내가 케어를 잘 받거나 소속감을 느끼면서 일하시는 분들이 거의 없어요.
네네네. 네네. 네. 네네. 음.
그래서 사실 우리는 회사에 와서 이렇게 일하면은 뭐 동료도 있고 팀장님도 있으니까 일도 배우고 이게 업그레이드가 되는데 이분들은 그런 기회가 너무 없는 거죠. 그래서 저희는 잘 교육하고 잘 케어하고 여러 가지 어, 어떤 복지 제도도 만들자. 그래서 저희가 여러 가지 복지 제도가 있습니다. 뭐 대학 자녀가 대학 들어가면 축하금도 드리고 뭐 경조사비도 드리고요.
어, 네.
그리고 여러 가지 이제 뭐 다치면 상해비도 드리고 이런 것들을 좀 많이 추진해서 훨씬 만족감 있게 이렇게 했더니 사실 많은 분들이 좋은 분들이 오셔서 그게 가장 성공의 좀 키 포인트였던 것 같아요.
음, 음,
지금 생각해보면.
음, 음.
네.
청소연구소 임직원들의 일 가정 양립을 위한 회사의 정책이 있다면 무엇인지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네. 네, 저희 청소연구소 그 직원들 사실 그 평균 연령으로 보면 사실 아주 높진 않아서 그런데 이제 올해 회사가 구 년 차인데 같이 한 친구들이 되게 많습니다.
네.
오랫동안 오 년, 육 년 정도 이상 하신 친구들이 많고 저희가 퇴사율이 매우 낮은 회사예요. <laughs> 그래서 그러다 보니 대학교 졸업하고 저희 회사 왔는데 최근에 결혼하고 아기까지 가진 친구도 있더라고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제가 너무 좀 약간 막 뿌듯하고 <laughs> 약간 딸 시집 보내는 것 같고 막 이런 마음이 드는데 네, 그렇게 들 정도로 너무 고맙기도 하고 근데 처음부터 저희가 했던 그 복지 정책 중에 하나가 저희 서비스를 주 일 회 무료로 쓸 수 있게 해드렸어요.
<laughs> 부모님의 마음이 드신 거. <laughs> 네.
다 전 직원한테 지금도 하고 있습니다.
어, 네.
그래서 저희 모든 직원들은 어, 가정이 있는 경우도 있고 뭐 혼자 사는 친구도 아직 있지만 일에 몰, 모, 몰입할 수 있고 그다음에 또 집에 가서 좀 편히 쉬라고 일주일에 한 번씩은 저희가 다 청소 서비스를 해드리고 있어요.
네. 네. 음,
네, 너무 만족도가 높아요.
어, 언제까지 그거를 서비스를 해주나요?
퇴사할 때까지. 네, 네, 주 일 회.
아, 주 일 회 전 직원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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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
금액으로 치면 한 달에 삼십만 원 정도 저희가 투자합니다.
네.
뭐 연에 보면 삼백육십만 원씩인데 이게 무조건 들어오는 순간부터 저희가 다 해드리는 복지 중에 하나예요.
네네. 네.
네.
네네네. 저도 받아보고 싶습니다.
입사하시면 됩니다. <laughs>
<laughs>
그래서 이것 때문인가 싶을 정도로 퇴사율이 없어요. 그러니까 그래서 제가 어떤 친구가 퇴사하는데 제가 어, 너무 아쉽다.
네네.
보다 더 좋은 회사 가서 많이 배워라 그러면서 얘기를 막 하는 덕담을 나누고 있는데 이 친구가 사실 저 되게 망설였어요.
음.
그래서 왜, 왜 그래, 왜? 그랬더니 저는 사실 뭐 대표님이 좋아서 이런 대답을 원했는데 청소 서비스 끊기는 게 너무 너무 아깝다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제가 쿠폰 주면서 돈 내고 써. <laughs> 근데 정말 그럴 정도로 가족들이 너무 좋아하고, 네, 본인도 부- 하지만 배우자분들이 좋아하거나 부모님이 좋아하시는 경우도 많고, 그래서 저희는 그런 점이 하나 있고요.
네, 네,
또 하나는 이제 저도 그렇지만 아이를 셋 키우는 워킹맘이 대표님이고, 저희 부사장님도 아이 둘 키우는 워킹맘이시고, 팀장님들 중에서도 한 네 분, 다섯 분 정도가 여성이 저희는 비율이 한 육십 퍼센트 되는데, 팀, 이 팀장의 중에서 비율은 좀 더 높아요.
음, 음,
근데 이분들도 다 대부분 워킹맘입니다.
네,
그래서 아이를 낳아서 일을 못해요라는 말을 할 수가 없는 구조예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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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왜냐면 내 명함을 못 내밀어요.
명함을 못 내밀겠네요.
대표님이 셋이기 때문에 <laughs> 하나 낳고 힘들어요 이런 얘기는 아예 하지도 못하는데 자연스럽게 아이를 낳고 회사를 다니고 일을 하는 방법을 잘 배우시는 것 같아요.
<laughs> 네,
예, 그러니까 당연히 힘들죠.
네,
그걸 저도 알고 있고 저희 팀장님도 다 알고 있기 때문에 더 배려해주고요.
음, 음,
출퇴근 시간도 저희는 다 배려해드리고 있고, 그래서 자율 출퇴근입니다.
음, 음,
여덟 시부터 열한 시까지 원하는 시간에 와서 여덟 시간 일하고 가시면 돼요.
음.
그리고 뭐 <clears throat> 그 외에도 아이가 아니요.
미리 보고를 해야 되나요?
안 해도 됩니다.
아, 그냥 자기가 이렇게 찍, 찍, 찍는 거죠?
네. 네, 그냥 예, 앱에서 앱에서 저희가 출근 알림만 하면 되고, 물론 뭐, 뭐 회의가 있거나 이러면 맞춰서 오시겠지만 뭐 그렇지 않고 웬만하면 다 자유를 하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제가 제일 겪었던 게 뭐 아이 학기 초에 어- 어머니 학부모 총회 가야 되는데 휴가 내야죠.
태그, 아, 앱에서. 음, 네, 음,
애들 졸업식 입학식 휴가 내야죠.
음,
그러다 또 그 환절기에 애들 감기 걸리면 또 휴가 내야죠. 그래서 한 달에만 휴가 여러 번 낼 때 너무 막 회사에 어떻게 말하지?
음,
막 또 얘기하면 거짓말 생각하지 않을까?
네,
막 이런 전전긍긍했던 마음이 저도 있거든요.
네, 네.
제가 이유를 말하지 말라 그랬어요. 어, 휴가를 냈는데 아침에 내도 되고 이유를 말할 필요 없고 사전 보고할 필요도 없다.
음, 음,
어, 필요하면 그냥 내라.
음, 어우,
예, 그래서 뭐 여러 가지 이유로 그냥 편하게 휴가를 내고 대신에 뭐 정해진 숫자만큼만 내면 되니까 그런 것에 되게 편안함을 느끼는 것 같아요, 친구들이.
음,
네.
음,
그래서 저는 제일, 그리고 제가 제일 싫어하는 거, 야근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무조건 막 불고 다 퇴근시키거든요.
음. 회식을 아예 안 해요?
아, 팀별로는 합니다.
아, 팀별로는.
팀별로는 이제 팀장님 재량하에 저희가 이제 예산은 다 드려서 뭐 하고 싶으면 하시고, 저는 점심 먹는 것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네,
점심 같이 드셔도 좋고요. 영화 같이 보셔도 좋고 하는데 예산은 드려놓고 알아서 쓰시라고 해요.
음,
근데 저는 오히려 뭐 같이 그냥 영화 보시던지 뭐 아니면 뭐 점심을 맛있는 걸 드신다든지 하지, 밤늦게까지 술 먹고 이런 건 하지 마셔라.
음.
근데 알아서도 잘 쓰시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제가 싫어서 저는 회- 안 갑니다. 그, 네네.
회식을 싫어, 싫어하세요?
제, 제가 회식하면 얼마나 싫겠어요. <laughs> 팀원들이. 그래서 저는 아, 회사 다닐 때도 회식 가면 전 잘 안 잘 안 갔어요. 아니, 갈 수도 없었어요.
아, 그래요.
애들이 어리고, 예, 뭐 이모님 기다리고 계시고 막 그러니까 집에 가야 된다 뭐 이러는데 제가 뭐 술 먹고 네, 네, 술 먹고 이럴 수도 없어서 그냥 집에 맨날 가고 그랬던 게 그런 기억이 있으니까 아마 이분들도 애기는 엄마들은 싫어하지 않을까?
아, 그렇죠. 그렇죠. 예. 네. 새 아드님들을 돌보셔야 되니까. 음, 네.
예.
아까 디자인 총괄님이 커피 동아리가 있다고 말씀하셨었거든요.
아, 네네, 맞아요.
또 다른 동아리가 있나요?
네, 많습니다. 그 러닝 요즘에 러닝 유행이잖아요.
아, 예, 러닝크루.
러닝 동아리도 있고요.
네.
커피 동아리도 있고 축구 동아리도 있고 그다음에 주 뭐라 그러죠?
아, 축구.
술 동아리? 근데 근데, 근데 그거는 예, 근데 그거는 막 술집에 가서 술을 먹는 게 아니라 진짜 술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회사에서 다양한 술을 시음하면서 공부하는 동아리예요.
음주? <laughs> 네. 아, 네. 아, 오.
네. 어제는 중국 술에 대해서 여기서 뭐 강의도 하시고 하더라고요.
중국이요?
네. 거기서 뭐 매주 뭐 와인 뭐 이런 식으로 주제를 정해서 그 술을 너무 좋아하시는 분이 공부를 해오셔서 강의를 해주시고 또 다른 분들은 같이 시음하시고 이런.
오. 음. 제 친한 동기가 몽지람이라고 그 에이펙 만찬주로 이렇게 됐던 그 유통하는 친구가 있거든요.
네. 아, 어, 네, 들어본 것 같아요. 네네네.
몽지람 들어보셨어요?
네네, 들어본 것 같아요. 저도 술은 안, 모르지만 <laughs> 들, 얼핏 들어본 것 같습니다.
어, 네. <laughs> 네.
네. 근데 그런 분들도 취향, 그러니까 취- 커피 동아리랑 비슷한 거죠. 같이 이렇게 취향을 가지신 분들끼리 모여서.
네. 와, 신기하네요. 술을 맛보면서 이렇게 그런 동아리가 있다니.
맞아요. 네. 그래서 되게 하고 저희가 이제 아까 얘기 드린 것처럼 좀 퇴사율이 적고 오래 다니신 분들이 많다 보니까 동료들끼리 뭐 해외여행도 가시고 같이 뭐 등산도 다니시고 엄청 친하시더라고요. 저만 빼고 다 잘 다니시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내가 잘한다, 잘한다. <laughs> 그래서 제가 나도 불러줘. 나도 근데 네 하는데 한 번도 부른 적 없는 것 같아요.
청소연구소 소속 매니저 분들의 소득이 천차만별일 것 같습니다.
네.
소득을 높여주기 위해서 어떻게 보완하고 계신가요?
뭐 저희가 최근에 이제 뭐 청소연구소 이제 가사 청소 중심으로 운영되고 있지만 신규 사업들을 많이 발굴하고 있습니다. 어, 그 중에 하나가 이제 그 사무실 청소. 그래서 기존에는 이제 가사는 보통 그 고객들이 가장 원하는 시간대가 오전 뭐 아홉 시부터 뭐 한 시까지 요 정도의 시간이나 아니면 아예 오후에 한 두 시부터 여섯 시 요렇게를 많이 원하세요. 그래서 그런 시간대로 운영을 하고 있었는데 사실 매니저님들이 조금 더 벌고 싶으시거나 아니면 또 어, 저녁에는 오이, 일을 못하지만 내가 더 이른 새벽에 일하는 건 괜찮아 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아, 네,
근데 집은 사실 새벽에 일할 수가 없잖아요.
네,
그런데 사무실은 가능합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사무실 서비스를 시작하니까 오전에 사무실에서 한 두 시간 청소하시고 또 가정집 하시고 해서 이렇게 같이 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묶어서 서비스를 추천해드리는 방식으로 지금 운영하고 있어요.
네. 음, 일정 구역을 묶어서 사무실 부근에 있는 가정집 이렇게 매칭 그렇게 하시는 거군요.
네네, 맞습니다. 가까운 거리로. 네네, 그렇게. 네네. 네.
굉장히 효과가 좋았어요. 왜냐면
사무실 청소 수요는 아침 일찍이나 아니면 퇴근 이후 두 개잖아요.
밤늦게. 네, 맞아요. 네네. 그래서 어떤 분은 직장을 다니시는데 오전에는 직장에서 일을 하시고 오후만 일을 하실 수 있는데 오후 한 네 시 이후에만 일을 하실 수 있다고 하세요. 근데 오후 네 시에서 사실 가정집에서는 수요가 없거든요.
그쵸.
근데 사무실은 굉장히 많습니다. 일곱 시에, 여덟 시에 오시는 것도 원하시는 분들도 있어서 그런 데 가시는 분들도 있으시고요.
음,
그래서 저희가 사무실을 시작하면서 시간의 영역대가 넓어지고 매니저님들도 더 많은 보수를 얻으실 수 있게 된 거죠. 그래서 그런 식으로 보완해 드리기도 하고요. 또 하나 최근에 저희가 좀 고민이 이제 구 년 차를 하다 보니까 한 육십오 세쯤 시작하신 분들이 칠십오 세가 되신 거예요. 그래서 어, 너무 잘하시지만 아무래도 연세가 있으시니까 아, 조금 힘에 부쳐, 뭐 허리가 좀 아파 이렇게 힘들어하시는 매니저님들이 생길 때마다 조금 너무 가슴 아프더라고요.
네. 음, 음, 음,
너무 잘하시고 어디 가서든 친절하시고 고객님들 좋아하시는 분이셨는데 본인의 몸이 힘들어서 이제 청소하는 게 조금 어렵다.
네. 음, 음,
근데 어, 그런 분들이 할 수 있는 게 뭘까를 생각하다가 저희가 이제 요즘에 워낙 그 우리 고령화도 문제잖아요. 근데 고령화 대신 이제 팔, 구십 대 노인분들을 돌보는 일들, 어, 그게 보통 우리가 알고 있기로는 뭐 국가 자격증이 있는 요양보호사라고 알고 있는데 사실 요양보호사가 수용될 수 있는 인원은 전체 노령 인구의 한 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돼요.
네. 음, 네네.
왜냐하면 판정을 받아서 그 장기 요양보험 제도에 이제 등록이 되신 분들만 요양보호사 가, 가는 거고, 그렇지 않은 건강하신 팔, 구십 대도 많으시거든요.
네. 음, 네.
근데 이분들은 질병이 크게 없지만 사실 팔, 구십 대 밥 해먹고 화장실 청소하고 이렇게는 하기 어렵잖아요.
음,
그래서 이분들을 도와주실 수 있는 일종의 노, 노인 전용 가사도우미가 필요한 거죠.
아, 네.
예, 그런 분들을 저희가 하면 어떨까? 그러면은 청소를 막 너무 빡빡 닦고 이런 거 안 해도 어, 노인분들 사시니까 그냥 뭐 이부자리 정리해드리고 간단하게 해드리고 오히려 밥 차려드리고 또 이제 뭐 마- 말벗도 해드리고 이런 것들이 좀 더 중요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서비스를 시작해보자.
음,
그래서 시니어 케어 서비스를 시작했어요. 그래서 저희가 청연 케어라는 이름으로 이제 론칭한 지는 한 이, 삼 개월밖에 안 되는데 굉장히 반응이 좋아요.
아,
네, 그래서 저희 서비스 쓰시는 고객분들이 집에 저희 어머니 혼자 계시는데 식사를 잘 거르시는 것 같아서 매일 가서 두 시간씩 식사도 차려드리고 좀 집 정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이런 이제 니즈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그 출시했는데 그게 너무 좋은 게 그렇게 힘에 부치신 매니저님들이 이제 청년 케어로 일을 하시더라고요.
아, 네네네네.
예, 그리고 그거 하시고 가사 한 건 정도 하시면은 예전에 두 건 하시는 분들 너무 힘에 부치시니까 젊은 분들은 두 건 하세요.
음, 음,
오전 오후 이렇게. 근데 그거 너무 이제 나이 드시면 힘드니까 청년 케어랑 한, 한 가사 한 건 이렇게 하시면은 소득은 보전되고 또 이제 육체적으로 조금 덜 힘드신 거죠.
음, 음,
네.
음,
이런 서비스들을 저희가 조금 추가하는 걸 계속 고민하고 있고요. 청년 케어가 잘 되면 굉장히 상호 보완적으로 잘 운영될 것 같아요.
음. 노인 인구 비율이 점점 늘어나니까 그쪽 시장은 되게
맞습니다. 너무너무 필요한 서비스인 것 같아요. 네.
되게 많을 것 같은데요.
네. 사실 그리고 이게 뭐 제가 막 갑자기 든 뭐 사회적인 문제이기도 하지만 그냥 제 라이프 사이클에 이게 왔어요, 이제.
음, <laughs>
예. 제가 이제 애를 키워놓으니까 사실 아, 돌봄도 중요한데 <laughs> 저는 이제 졸업을 했으니까 아이가 다 커서 이제는 부모님이 또 걱정되는 거예요.
네, 네.
제가 최근에 막 응급실도 몇 번 가고 뭐, 뭐 시아버님도 쓰러지시고 친정아버지 쓰러지시고 막 이런 일을 겪어, 겪다 보니까 대부분 퇴원해서 집에 계시는데 누군가 밥을 해주고 그 아프신 분 돌봐야 될 거 아니에요.
음, 음, 음,
그게 뭐 부부가 계시면은 다행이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들은 확실히 문제가 생기겠더라고요. 예. 그래서 심각한 우리에게 대면한 그 문제인 것 같아요.
음,
네.
음. 네, 감사합니다.
네.
대표님 오늘 긴 시간 인터뷰 감사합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